안녕하세요. 리빌딩TV입니다. 오늘은 7호선 내방역이 위치한 방배동에 나왔습니다. 내방역에는 반포세무서가 위치해 있어 주변으로는 세무 관련 사무실 수요가 많고 방배로 대로변으로 편의시설들이 많이 밀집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은 방배 5구역 재건축 현장인 DH방배 인근에 위치한 단독주택 건물입니다. DH방배는 내방역과 이수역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건물이 위치한 곳과 가는 길목은 아직까지 번화하거나 상권이 형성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단독 다가구 빌라 세대들이 밀집한 곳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도 직접 거주용으로 추천드리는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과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DH방배 26년 9월 준공 완료될 예정으로 3천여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해당 건물 인근으로 근생 건물과 인프라가 부족한 편인데 DH방배 준공이 완료되면 일대 분위기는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지 79.5평, 연면적 178.7평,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건물로 이종일 반주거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3층 주인 세대 거주 가능하며 방 4개 욕실 2개인 구조입니다. 매매가 50억 평당 6,289만원입니다. 일대 거래 사례와 비교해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각 중이고 거주하면서 임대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물입니다. 주인 세대 제외하고 층당 4가구씩 임차해 있으며 주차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배동 주인층 거주 가능한 단독주택, 해당 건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